다음은 KCB 가톨릭 방송 전문가 칼럼 시간입니다. 이 시간엔 각 분야 전문가들의 유익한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전문가 칼럼의 김은정 스테파나입니다. 수명이 길어졌습니다. 인생이 길어졌습니다. 이런 긴 인생, 재정 설계는 잘 되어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재정 설계를 도와주실 financing 전문가 김여경 헬레나 자매님 모시고 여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하시고 계신 일이 이런 여러 가지 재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계획을 수립해 주시는 건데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생명보험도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제가 생명보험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생명보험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생명보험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 그 기본적인 term life, 예, 소멸성이라고도 하고 기간성이라고도 하고 정기보험이라고도 하죠.
Term life.
그리고 universal, 유동성 생명보험이 있고요.
네.
또 whole life, 종신보험, 한국 분들이 말씀하시는 저축성 생명보험, 또 그 외에 legacy plan으로 유산으로 남겨주실 수 있는 그런 플랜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재산을 보호하면서 장기 간호, 그 필요시에 노후에 쓰실 수 있는 그런 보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맨 처음에 term life, 그 정기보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우리가 집을 렌트할 때 그 저렴한 비용으로 그 집을 먼저 렌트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듯이 사망 보험 보장만을 원하시는 고객이나 예산이 적은 고객들, 일정 기간만 필요하신 분, 이런 분들에게 적합한 정기보험은 보험 납입 기간이 그 선택의 유연성이 있습니다.
네.
또 예로 매해 보험료가 오르는 게 있고 아니면 10년이나 20년 동안은 보험료가 오르지 않지만 그 기간이 지나면 보험료가 이제 많이 오르게 되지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term 보험은 그 영구적인 그 유동성이나 종신보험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영구적인 보험, 그 permanent life insuranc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면 현금 가치가 생성이 되고 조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첫째로 유동성이란 보험이 있습니다. Universal Life.
네.
이거는 인생의 변화가 발생할 때 그 변화에 맞춰 가지고 유연하고 또 적절한 방법으로 지불 금액과 그 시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IRS에서 지정한 그 최소와 그 최고의 그 보험료 사이에서 본인이 그 책정한 그 납부 금액 그 중에서 일부는 보장성 생명보험료 그 cost of insurance가 빠져나가고 그 외에 여러 가지 expense, 그 fee, 그리고 수수료가 빠져나간 그 나머진 금액이 고정이자를 받으면서 현금 가치가 생성될 수도 있고 그 펀드에 투자가 돼서 투자 실적에 따라서 현금 가치를 생성시킬 수도 있고 또 세 번째로는 인덱스 수치에 따라서 그 현금 가치를 축적시킬 수가 있는 유동성 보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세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고정이자가 붙는 그 유동성은 그냥 universal life라고 그럽니다.
네.
그리고 펀드나 이런 투자 신탁에 투자해서 그 실적에 따라서 현금 가치가 증식이 되는 그런 이거는 투자성 유동성 보험 말하자면 variable universal life라고 합니다.
네.
이 투자성은 투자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그 정한 그 분기마다 그 항상 그 가입자한테 그 리포트 그 보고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index universal life를 설명드린다면 인덱스를 요즘에 IUL 간추려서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이거는 S&P 500 그 우량 500주 거기에 그 인덱스 수치에 따라서 그 이자가 붙는 건데요. 이 플랜은 그 주에 따라서 그게 승인이 된 주도 있고 승인이 되지 않은 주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사는 주에 이제 보험 하시는 분들 그 대리인들이 오셔갖고 설명을 하실 때 자기 주에 이게 승인됐는지 안 됐는지를 좀 알아보시면 좋으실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플랜 자체는 그 cap rate라고 해서 그 상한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participating rate라고 그래서 그 참여율, 그 퍼센테이지가 있으며 또한 그 floor라고 그래가지고 그 최소 그 크레딧 이자율 그게 있어서 이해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네, 어렵습니다.
예, 이게 좀 어렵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 보험회사에 따라서 그 가상적으로 그 보여주는 그 설명의 그 이자율을 꼭 세 가지로 참고해 보세요. 비교해 보세요.
네.
첫째로는 개런티가 있고 두 번째로는 그 midpoint, 그 중간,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보험회사에서 자기네들이 가상을 하는 그 이자 그 율로 해서 그 설명이 돼 있는 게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해 보세요.
네. 네. 네.
그걸 비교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whole life, 한국 분들은 저축성이라고 그러고 이걸 종신보험이죠.
네.
이 플랜이 보험료로 봐서는 사실은 이 세 가지 플랜 중에서 가장 비싸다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비싼 게 아닙니다.
네.
원래 그 유동성 그 보험료, 그 가이드라인 그 적정 보험료하고 이 whole life 보험료가 이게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이 whole life 보험이 꼭 비싼 보험이라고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은 가장 그 나중에 오랜 기간이 지난 다음에 본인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현금 가치 또 데스 베네핏 이런 게 가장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 whole life는 주식 시장에 나가 있는 그 스톡 컴퍼니가 아닌 그 mutual company, 이게 말하자면 보험 협동 그런 회사가 있죠.
네.
이 회사에서 그 해 그해 그 수익료를 보험 가입자, 그 종신보험 가입자들에게 이렇게 다 나눠주는 그 금액을 배당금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dividend라고 그러죠.
네. 네.
그래서 이 dividend, 이 배당금까지 합해져서 그 장기적으로 그 부를 창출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보험료 자체가 일단 처음 들은 그 나이, 그러니까는 뭐 10살에 들었으면 10살 때 그 보험료, 그 뭐 애 낳자마자 들었으면 그 보험료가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그 보험료가 오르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얼마든지 보험료를 여유분을 더 내서 내가 더 많은 현금 가치를 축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배당금이 더 많이 쌓이면서 그 현금 가치가 더 많이 되면서 거기에 따라서 또 그 사망보험 그 액면도 높아지게 됩니다.
네.
또 요즘에는 그 맞춤형 생명보험이라 있어서 그 상품이 아주 좋은 그 상품이 나와서 그 여러 가지로 그 자기가 얼마 동안 그 보험료를 그 납입하는 그 기간을 선택도 할 수 있고 내가 얼마씩 이렇게 낼 수 있다는 그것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원하시는 시점부터 이게 보험료 그동안에 축적된 그 현금 가치를 내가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플랜은 아이들 학자금, 또 이게 뭐 자영사업자들은 자기 그 은퇴 준비, 그 모자라는 은퇴 준비, 그 외에 여러 가지 자녀들 그 결혼식에 사용하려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종류가 굉장히 많네요.
네, 생명보험에 그냥 한 가지 딱 해서 뭐 얼마에 얼마 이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그분들의 그 건강 상태에 따라서 건강하신 분은 보험료가 더 저렴하고 담배를 피면 또 보험료가 높고 그다음에 이제 담배는 안 피는데 약을 먹거나 그러면 또 보험료가 그 담배 피는 분보다는 저렴하지만 아주 건강하신 분보다는 보험료가 또 많아지게 됩니다.
네. 아. 네. 네. 사람마다 굉장히 달라지겠죠.
그렇죠. 예.
네. 선생님의 경우에 처음 이제 고객을 만나시게 되면 생명보험에 대해서 어떤 종류를 선택하시게끔 도와주십니까?
예. 네. 저는 이제 주로 고객들한테서 그 소개를 많이 받습니다.
네.
그래서 고객 소개를 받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제가 만나서 이렇게 상담을 할 때 그분들의 그 가족 상황, 그다음에 하시는 일, 그다음에 재정 상태를 제가 여러 가지로 문의를 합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그분들의 재정적인 안정을 위해서 원하시는지 아니면 어떤 목표가 있으신지 이런 거를 제가 파악을 해서 그분들 각자 각자에게 맞는 그런 보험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립니다.
네.
이 생명보험이 삶과 그 죽는 거, 이게 생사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네.
우리가 이 생활을 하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재정적인 그 요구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기회로 가득하지요. 그리고 이 보험을 잘 사용하시면 본인들이 지금 현재는 반강제 예금이라고 제가 항상 고객들한테 말씀드리듯이 예, 반강제 예금을 하셔도 결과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이게 효자돈이라고 그래요.
반강제 예금이요. <laughs> 네.
각자가 필요하실 때 이 돈을 자기들이 아주 유용하게 잘 쓰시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항상 비상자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으시고 또 건강하실 때 이 생명보험을 잘 이용하셔가지고 경제적으로 또 재정 설계를 하시든지 은퇴 준비를 하시든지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그 질병에 대비하시든지 자녀 상속을 하든지 아이들한테 기프트를 주든지 학자금으로 사용하든지 그 외에 여러 가지 혜택을 좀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생명보험이 정말 남는 거는 이게 결과적으로는 가장 큰 혜택이고 사랑의 표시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많은 생명보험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렇죠. 생명보험 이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유동성 생명보험을 들으시고도 아, 나 저축성으로 했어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policy를 좀 보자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게 되면 그거는 여기서 말하는 그 whole life 종신보험이 아닌 그 유동성으로 보험을 들으셨는데 결국은 그것도 그 cash 현금 가치가 축적이 되잖아요.
네.
이게 early year에는 되다가 나중에는 그게 cash value가 거의 drop이 되는 수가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cost of insurance 보장성 보험료가 계속 오르면 내가 똑같은 돈을 냈을 경우에 그 cash value가 그만큼 더 많이 쌓이지 않고 나중에는 그 돈이 내는 돈이 부족하다 하면 앞에 쌓여있던 그 현금 가치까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험 가입하실 때 내가 무슨 보험을 어떻게 선택하셨는지 이 많은 선택 중에서 자기에게 꼭 필요한 그런 보험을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financing 전문가 김여경 헬레나 자매님 모시고 생명보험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번호 203-550-8781, 203-550-8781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상담해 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